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공구 모빌리티 김로빈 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가지 용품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어떤 제품에 들어가는 용품이냐, 제 눈앞에 있는 브롬톤 스타일로 유명한 스톰바이크의 비알 원이라는 전기 자전거에 새로운 용품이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전방에 캐리어 블럭에 장착되는 가방인데, 이렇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가방이고요. 이 가방이 이 앞에 있는 캐리어 블럭이라고 불리는 이 부분에 원터치로 껴지는 그런 가방입니다. 그래서 장착도 되게 간편해요. 스톰 BR1 같은 경우에는 캐리어 블럭이 기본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가방만 구매하셔서 딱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떤 게 좋냐, 다른 유사 브롬톤들 그리고 이 캐리어 블럭이 장착되어 있는 제품들에는 다 호환이 가능해요. 그래서 범용성이 굉장히 뛰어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번 장착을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보셨나요? 이 캐리어 블럭에 힘도 안 줬어요. 그냥 맞춰서 놔주니까 바로 딸깍 하면서 장착이 됐습니다. 장착하면은 그냥은 빠지지 않고 이 캐리어 블럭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빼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장착과 탈착이 굉장히 간단하게 이루어진다. 또 한 가지 장점 뭐냐? 완전 방수가 되는 겁니다. 완전 방수가 돼서 비 오는 날에도 안에 넣어놓은 짐들이 젖을 걱정이 없다 까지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완전 방수는 제가 이따가 한번 밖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안에서 보여드리면은 제가 뒤처리가 너무 힘들어서 밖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이렇게 물이 다 흘러내립니다. 스며들지가 않아요. 오, 기체인데 새 건데 이거 씨. 확 부어볼까요? 확 부었습니다. 확 부었어, 부었어. 야, 이거 다 닦아야 된다. <laughs> 로빈아, 물 괜히 부은 것 같다.
네.
<laughs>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것 같아, 씨.
네, 이제 물을 뿌려보려고 밖에 나왔는데, 이 제가 뿌리기 전에 구성품들 몇 가지 좀 설명드릴게요. 지금 제가 이렇게 어깨 메고 있는데 요 어깨 끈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가방에 씌울 수 있는 이 형광 방수 커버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방수 커버 씌우고 물 뿌려보고 방수 커버를 벗겨서 한 번 더 뿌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겉에다가 이렇게 방수 커버를 씌워놨고요. 여기다가 물을 한번 한 컵 정도 뿌려보도록 할게요. 물은 이렇게 떠갖고 자, 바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방울들이 이렇게 맺혀 있고 스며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도 방금 보셨겠지만 주르륵 주르륵 흘러 내려가고요. 그래서 이 방수 커버를 끼면은 뭐 당연하겠죠? 방수 커버를 꼈으니까 방수는 기본적으로 깔고 갑니다. 그러면 이제 이 방수 커버를 빼고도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커버를 벗겨내고 이 상태로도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랑 똑같이 물 한 컵을 뿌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물을 한 컵 뿌렸는데 겉에 방수 커버를 빼고 뿌리면 보시면 조금 물이 흡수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뭐냐, 열어봤을 때 이 내부에도 아까 씌웠던 방수 커버랑 같은 재질의 방수포들이 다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뚜껑부터 시작해서 내부, 그리고 내부에 있는 요 포켓과 전방 가방, 옆에 있는 자그마한 포켓까지도 다 똑같은 방수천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겉에 천이 젖을 수는 있어도 내부까지는 그 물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완전 방수가 되는 스톰 비알에서 나온 캐리어블록 프론트 가방이 완전 방수가 된다는 거를 한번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저희가 이 영상을 찍은 이유가 뭐냐, 많은 분들이 이 캐리어블록 프론트 가방을 보고 이거 진짜 방수가 되나요? 이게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직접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저희가 이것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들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 댓글에 남겨주시면 그걸 보고 테스트를 전부 다 해볼 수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은 확인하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백구 모빌리티 김로빈 대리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